모든 나라의 의사가 쓰러질 때 검은 피가 바다를 흐를 것이다. 중세의 예언, 지금 다시 읽혀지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WHO는 신종바이러스 PX-5를 경고하며 이 질병이 DiseaseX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기존 인플루엔자와는 다른 구조로 초기엔 감기처럼 시작되지만 급속한 신경마비를 일으킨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중세 이탈리아 예언서 미라노의 예언에는 의사들이 병자보다 먼저 죽는 병이 등장하고 노스트라다무스도 검은 피가 바다로 흘러 인류의 절반을 삼킬 것이라 남겼습니다. 당장은 통제 가능해 보이지만 WHO는 팬데믹 이전과 다른 감염 방식을 지적했습니다. 이제 인류는 또 한 번 예언과 마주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